화요일의 공감 칼럼 경제와 영화가 만났습니다. 박시동 경제평론가, 이다혜 영화 전문기자 나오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 이제 주로 다룰 얘기는 이제 프랜차이즈와 관련된 건데 일단은 이다혜 기자님이 어떤 거 영화 가져오셨는지.
네. 파운더라고 하는 영화거든요.
파운더요?
예, founder가 창업자라는 뜻으로 쓰이는 단어인데요.
아, 예, 예.
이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프랜차이즈이자 버거업계의 신화라고 할 수 있는 이제 맥도날드의 성공 신화를 분석한 그런 영화입니다. 근데 이제 2016년도에 개봉을 했고 이 주인공이 마이클 키튼이거든요.
마이클 키튼이요.
네, 배트맨하고 버드맨 이런 영화에 나오면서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미국적인 상징 같은 인물을 연기하기도 했는데 예, 맞습니다.
맞아요. 팀 버튼의 배트맨에 나왔죠. 예.
네. 그래서 맥도날드라는 브랜드가 세계적인 기업으로 성공하기까지 어떤 일이 있었는가라고 하는 거를 보여주고 있고 약간은 이 사연을 보면 독특한 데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맥도날드라고 하는 회사의 아이디어를 낸 사람과 이 회사를 프랜차이즈로 키운 사람이 별개로 존재하는 거예요.
예. 아, 그래요?
예. 그래서 그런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그런 영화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 맥도날드 상징하는 황금 아치가 이 M자를 상징, 그쵸.
M자 모양이잖아요.
예.
예.
그 황금 아치가 미국식 식문화를 상징하는 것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게 어떻게 전국으로 전 세계로 퍼져나가게 되었는가라고 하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이제 맥도날드 창업주는 레이 크록이라는 인물인데 방금 말씀하셨다시피 이게 마이클 키튼이 연기를 하고 있고 그런데 이게 처음에 아이디어를 낸 게 다른 사람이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다른 사람들인 거죠. 예, 맞습니다.
그럼 강탈인가요, 혹시?
강탈까지는 아닙니다. 근데 약간 합법적인 방식으로 가져온 것이기는 한데 누가 보기에는 강탈로 느껴질 수도 있는 이런 상황인 거죠.
아. 음. 뭐 조금만 설명을 해주세요. 어떻게 그렇게 되는 건가요?
네네. 이게 1954년 정도의 이야기가 시작을 합니다. 여기서 레이 크록이라고 하는 마이클 키튼이 연기하는 인물은 원래 하던 일이 그 밀크쉐이크 같은 걸 만드는 믹서를 판매하는 방문 판매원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이런 프랜차이즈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는 거예요.
음. 예.
근데 이제 어느 날 자기가 일을 하면서 워낙 쉐이크 기계가 안 팔려서 문제였는데 어떤 가게에서 쉐이크 기계를 8대나 주문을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얼마나 가게 장사가 잘 되길래 이렇게 많이 주문을 하나 하고 가서 보니까 이 맥도날드 가게였던 거죠. 여기는 일단은 굉장히 큰 특징이 있었는데 당시에 이런 다이너들의 약간 변형 형태의 가볍게 식사를 할 수 있는 그런 가게들의 특징이라고 하면 종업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종업원이 직접 음식을 나르는 구조였는데 이 맥도날드라고 하는 가게에 갔더니 여기에서는 30초 만에 음식이 나오는 거예요.
예.
근데 모든 게 셀프 서비스인 거죠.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패스트푸드가 이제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모든 이 공정이 분업화가 되어 있고 그것을 통해서 굉장히 빠르게 음식이 나오고 그리고 그것을 손님들이 직접 셀프 서비스로 가져가서 음식을 먹고 이제 이런 방식으로 버거, 프렌치 프라이 그리고 이제 밀크쉐이크를 파는 이런 매장인 거죠.
음.
근데 이걸 보니까 레이 크록이 생각을 하기에는 이것은 이 동네에만 있기엔 너무 아깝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음.
자기가 그동안 해왔던 게 쉐이크 판매하는 방문 판매원이었으니까 미국의 전국 방방곡곡을 다 가봤단 말이에요.
예.
근데 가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아이디어라면 어디에서나 성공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는 프랜차이즈 한번 해보자라고 이제 제안을 합니다.
음. 예.
근데 이 사람들은 아, 그것은 품질 관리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할 생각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 자기네 매장만 하겠다, 이 사람들은.
네, 그렇죠. 이제 그렇게 고집이 있는 형제를 이 레이 크록이 설득합니다. 그리고 자기의 집을 담보로 해서 돈을 빌려서 프랜차이즈 사업을 천천히 확장시켜 나가는 과정을 그리고 있는 영화예요.
예. 예. 그렇군요. 그럼 결국은 이 처음에 이 가게를 했던 사람들 그 형제는 어떻게 되나요?
네. 예, 이 형제는 사실 자기네들의 뚝심을 그대로 고집해요. 그러니까 이 가게에서는 우리들이 인정할 수 있는 높은 품질의 음식을 판다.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밀크쉐이크가 있습니다.
음.
밀크쉐이크 우리가 떠올려 보면은 우유로 만드는 거잖아요.
예.
근데 레이크록은 이것은 너무 비싸다.
음.
만들기도 어렵다. 그러니까 파우더 쉐이크를 만들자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형제는 거기에 반대하고 레이크록은 이렇게 경비 절감을 하자는 쪽이고 둘이 싸우기 시작을 하는데 이제 이 다툼이 격화되면서 레이크록이 조금씩 조금씩 이 회사 전체를 자기 쪽으로 가져오기 시작을 합니다.
음.
근데 이제 이런 수법에 대해서 이 형제는 음식만 만들어 온 사람이기 때문에 모르는 거예요.
음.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모르는 상태에서 회사의 주도권이 레이크록 쪽으로 넘어가기 시작을 합니다.
아. 보니까 법을 잘 모르고 그러니까 눈 뜨고 뭐 코 베이는 약간 이런 상황인 것 같은데, 자, 뭐 이제 프랜차이즈라는 게 결국은 이제 자본주의에 최적화돼 있고, 특히 이제 말씀하셨다시피 1950년대에 나와서 이제 60년대부터 미국에서도 번지고 우리나라에서도 80년대에 이제 들어오면서 이게 많이 활성화됐는데, 과거의 프랜차이즈하고 다른 게 요즘에 한국의 프랜차이즈들은 완벽하게 조금 뭐라고 했다, 약간 기업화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도 있고 일종의 투기화 뭐 이런 성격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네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프랜차이즈로 들어왔다가, 그러니까 프랜차이즈 사업 자체도 굉장히 하나 한탕을 하고 이렇게 빠지는 경우도 많고 막 이게 사회적 논란이 굉장히 많이 되고 있는데, 일단 최근에 이제 한국의 맥도날드만큼 유명한 게 백종원 대표 프랜차이즈인데
음.
네.
상장도 앞두고 있다.
예.
그런데 지금 굉장히 논란이 많아요. 가맹점주들과 분쟁도 겪고 있고 요거를 좀 설명을 해주시죠.
예. 이제 백종원 씨가 참 우리나라 제일 유명한, 사실 어떻게 보면 요식업 관련해서 제일 유명하신 분인데, 백종원 대표가 하고 있는 회사 이름이 더본 코리아예요.
음. 예.
프랜차이즈 본사죠. 여기 관련해서 이제 지금 공정거래법 위반 혐의로 점주들이 일단은 신고를 했는데, 그 백종원 씨가 하고 있는 브랜드 중에서 연돈 볼카츠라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음. 예.
여기 이제 업주들이 공정위에 신고를 했는데 이유는 뭐냐? 본사가 예상 매출액과 수익을 너무 부풀렸다. 쉽게 말하면 그 허위 정보를 우리는 믿었다 이런 거고, 본사가 매출 부진에 빠진 상황에서 프랜차이즈 관리를 덜 했기 때문에 본사도 매출 부진에 대해서 책임이 있다.
음.
이 책임져라 이런 얘기가 되겠고요. 또 반대로 더본코리아도 그렇지가 않은데 좀 과장된 측면이 있다. 우리도 정정당당하게 공정의 판단을 받아보고 싶다라고 해서 사실은 공정위에다가 직접 또 신고를 해서 양측이 지금 공정위의 심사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다.
음. 일종의 이제 다툼을 벌이고 있는 뭐 이런 상황인 것 같은데 이제 이 가맹점주들 주장은 2023년에 가맹점 매출은 2010년 대비 절반 이하로 떨어졌는데 본사 매출이 9배로 늘었다.
그렇습니다. 예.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있잖아요.
네.
이거는 뭐 사실에 부합하는 건가요? 그러면은? 이게 뭐 누구의 주장이 옳은 건지 제가 이거 언론 보도만 봐가지고는 그 매출이 그러면 안 되는 게 본사의 탓인가 아니면 가맹점주들이 본인들이 능력이 떨어지거나 뭐 시대 변화에 못 맞춰가지고 이렇게 되는 것인가 뭐 여러 가지 쟁점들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맞습니다. 일단 첫 번째 쟁점이 아까 제가 살짝 말씀드렸는데 넘어갔는데, 예, 일단 프랜차이즈를 시작하기 전에 수익 관련해서 허위 과장, 보장 이런 게 있었느냐.
음.
그러니까 일단 첫 번째 쟁점이에요, 사실은요.
음. 예.
그래서 일단은 법에는 사실은 예상 수익이라든지 예상 매출을 오히려 제대로 점주들에게 공지하도록 되어 있어요, 법에는.
아, 그래요?
예, 그렇지 않고서 그냥 잘 됩니다 이런 수준으로 할 게 아니라 이 정도 규모면 매출 단가가 어떻게 되고 원가는 어떻게 되고 이 정도 상권이면 이 정도 방문객이 올 것이다.
음.
그러면 얼마 정도 수익이 나겠다. 이걸 오히려 체계적으로 알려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다만 근데 그게 확정적인 상황은 아니죠. 여러 가지 전제 조건이 있는 거죠.
음. 예.
자, 그런데 이제 여기에 대해서 점주들은 아니다. 그 정도 법에 있는 정도의 예상 수익이나 매출에 대한 고지가 아니라 확정적으로 이 정도 수익이 난다라고 얘기를 했다. 그리고 그것은 본사가 얘기한 그 법에 있는 그 예상 고지보다 몇 천만 원이 더 높았다.
음.
우린 그걸 믿고 했다라고 해서 그 부분에 관해서 이제 점주들은 문제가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 본사 측 얘기는 그랬을 리가 없고, 또 이제 현장에서 영업을 하고 있는 영업사원들이 일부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더 잘 될 수도 있다는 차원에서 한 얘기를 말꼬리를 잡아가지고 본사의 허위 과장 광고나 수익률 보장이었다라고 얘기하는 건 억지다라는 식으로 지금 얘기가 되고 있는 거고요.
예. 음. 예.
또 매출 하락 부분에 대한 쟁점도 있는데 점주들은 이거죠.
음.
일단 매출이 당초 얘기한 것보다 너무 낮았고 그런 측면에서 이것은 브랜드 자체에 대한 허위 광고나 마찬가지였다라는 얘기가 있는 거고, 한편으로 매출이 떨어지는데 물건의 단가를 조정해 준다든지 서비스를 어떻게 개선해 달라든지 이런 식으로 본사에게 대책을 요구했는데 뭐 별로 온 게 없다.
예. 음. 예.
그러니까 이 모든 문제가 사실 본사의 관리 소홀이나 이런 것도 책임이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하는 거고, 본사 측 얘기는 겁니다.
음.
잘 되는 점도 있는데 안 되는 점주들이 지금 항의하는 거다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본사의 관리 책임이라기보다는 개별 업장마다 예를 들어서 좀 이런 말 좀 그렇지만 좀 숙련도가 떨어졌기 때문에 뭐 맛이 없게라 한다든지 뭐 친절한 서비스 문제라든지 해서 개별 점점마다 생기는 이슈지 본사의 전체적인 관리 문제가 아니다.
음. 음.
이런 식의 입장이 지금 부딪히고 있습니다.
음. 이거는 뭐 판단을 하기가 매우 어려운데 그냥 몇 가지 이제 사실관계 얘기들이 좀 주장을 좀 소개를 하자면은 이제 통계청 외식업체 경영실태 조사를 보면은 이 외식업체 프랜차이즈의 업계 평균 수명은 7.7년 정도 되는데 백종원 브랜드의 수명은 3년밖에 되지 않는다.
예. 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너무 백종원 브랜드가 너무 많고 소위 말해서 이제 점주들 주장에 따르면 이제 문어발식으로 모든 분야에 막 확장을 하고 이게 사실상 이게 뽑아먹기, 갈아넣기 뭐 이런 거 아니냐 이런 주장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예. 예.
좀 이거는 어떻게 봐야 되나요?
그게 이제 더본코리아의 명과 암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더본코리아가 빠르게 성장을 했지? 이렇게 상장까지 앞둘 정도로 라고 생각해 보시면 실제로 유행한다 또는 이게 맛이 있을 것 같다라고 하면은요, 바로 브랜드를 만들어 버립니다.
예.
그래서 브랜드가 지금 뭐 최대 옛날에는 50개까지 있었어요.
음.
어마어마했죠.
어.
그러니까 빠르게 유행에 적응을 해서 시장에 진출할 수 있다라는 게 장점이었는데, 점주들 입장에서는 반대로 생각해 보면은 문어발식으로 확장을 하고 관리도 안 되는 브랜드를 결국에는 점주들에게 다 떠넘겨놓고 본사는 치고 빠지는 식의 전략을 쓰고 있는 거 아니냐.
예. 음.
점주들은 나몰라라 하는 식의 전형적인 그 명이 있다면 이 전형적인 이 암의 효과죠. 부정적 효과 아니냐라고 해서 두 부분 다 사실 명과 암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렇군요. 그 최근에 이제 뉴진스 이제 하이브하고 이제 경영권 분쟁 뭐 이런 게 논란이 있으면서 그때 뉴진스라는 그룹이 있고 그거를 약간 카피한 것 아니냐, 아일렛 뭐 이런 거 있는데 원래 아이돌들도 한 5년 이상 원래 수명이 있었는데 요즘 최근에 기업화가 너무
네. 네. 네.
네.
되면서 수명이 짧아지고 그걸 카피하는 게 막 나오는데 뭐 예를 들면은 더본코리아에서 내놓는 게 중화요리 프랜차이즈만 해도 몇 개가 되니까 이게 너무 캐릭터 겹치는 거 아니냐, 뭐 브랜드 겹친다.
예. 맞습니다. 그 부분은 확실히 지적을 좀 받아야 될 것 같은 게, 아까 앵커님 말씀하신 것처럼 실제로 다른 프랜차이즈들은 점주들이 한 7년, 8년 정도 영업을 지속하는 데 반해서 더본코리아 쪽은 실제로 그 절반에 해당한다.
예. 음.
그래서 지속률이 짧다. 이건 지적받아야 되는 거고요. 특히 문제로 지적받는 게 뭐 하나의 브랜드가 잘 되면 바로 카피해서 나가는 식의 브랜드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건데, 특히 연돈 볼카츠도 사실 그 유명한 연돈 돈가스 그거
음.
맞아요.
방송 프로그램 골목식당 나와가지고 대단히 화제가 된 거 아닙니까?
예.
근데 그건 이제 그쪽 제주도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모아서 볼카츠 형태로 뭉친 게 연돈 볼카츠거든요. 이것도 사실은 히트 상품에 대한 카피 의 느낌을 지울 수가 없거든요.
음.
당연히 그 부분에 대해서 지적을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또 그런 대중매체에 한번 나오면은 바람이 확 불었다가 이게 또 금방 식어요.
예. 네.
이게 이거를 프랜차이즈로 만들었을 때는 리스크가 굉장히 크고 이게 예전에 이제 대방 카스테라 이게 뭐 1년 동안 우후죽순처럼 생겼다가 다 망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 최근에 백종원 대표가 이제 MBC의 손석희 프로그램, 손석희 전 앵커의 프로그램의 질문들 여기에 나와서 지금 굉장히 논쟁을 벌였는데 우리 이다혜 기자님 보셨나요 혹시 이거?
네, 맞습니다.
예, 어떻게 보셨어요 이게? 굉장히 논쟁적이더라고요.
예, 논쟁적인 것을 추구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었고, <laughs> 그다음에 이 쟁점 자체의 특수성이 어느 쪽 이야기를 듣던지 굉장히 솔깃한 부분이 있는 거예요.
음. 아.
그리고 백종원 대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대중 앞에서 이야기를 솔깃하게 하는 데는 또 굉장히 <laughs> 일가견이 있는 분이기 때문에 일단은 그 이야기를 듣고 나면 어느 정도 납득이 되는 부분이 있기는 하다. 근데 그런 해명만 가지고 설명하기에는 지금 이 문제는 쉽게 해결되기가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고, 그러니까 결국은 이 양쪽의 쟁점을 다 고루 판단할 수 있는 기회를 기다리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겠지 않나.
음.
방송만 보면은 충분히 어느 정도는 이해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그것이 충분한가라는 생각은 되게 많이 했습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얘기했던 요 내용들을 이제 손석희 앵커와 그러니까 백종원 씨가 나와서 이제 얘기를 한 것이고 방송 후에는 점주들은 백종원의 7대 거짓말 뭐 얘기를 하면서 또 자료를 내서 재반박하고 뭐 이런 과정들이 있습니다.
네.
네.
결국은 이게 법으로 다시 공정위로 가거나 이제 법정으로 간다라는 거는 아까 전에 처음에 파운더 그 영화를 이제 설명해 주셨는데 법을 잘 아는 사람이 결국은 이 회사를 장악하는 과정 오버랩이 좀 될 수밖에 없어요.
네네네. 그렇죠. 그런 느낌이 안 들게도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파운더라고 하는 영화에서 결국은 이 회사의 주도권이 완전히 넘어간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 그 맥도날드 형제는 맥도날드 이름을 쓸 수 없게 됩니다.
예.
상표권 자체를 레이크록에 신고를 해버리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 사람들 이름이 맥도날드 아니에요?
예, 자기네 이름인데도 불구하고 그 이름을 가게 이름에 쓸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어.
이런 식의 문제들이 발생을 하는 과정을 너무나 잘 보여주고 있고, 이게 굉장히 미국적이고 자본주의적인 상황이기도 하지만 현실이기도 하다는 것을 굉장히 좀 냉혹하게 보여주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착한 쪽이 이기고 아이디어를 낸 쪽이 이기고 originality가 이기는 게임이 아니라는 것을 굉장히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결국은 이제 가맹사업법을 좀 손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좀 짧게 좀 설명해 주시죠.
맞습니다. 사실은 이제 본사는 노하우를 제공한다든지 해서 좋은 역할을 해야 되는 거고, 하지만 그것도 점주들이 많이 잘 돼야 같이 잘 되는 거거든요. 이게 이제 공생관계인데 이게 이제 갑을 관계로 변형이 되면 점주들을 이제 착취의 대상이나 이게 뽑아먹을 대상으로 본다면 단가 떠넘기기, 광고비 떠넘기기, 무리한 출점 허용, 거래 제한 폐지 같은 일들이 나오거든요.
예.
그래서 프랜차이즈 관련해서 관련 법이 빨리 바뀌어서 갑을 관계, 공평한 관계가 좀 성립되도록 해야 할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프랜차이즈 법을 좀 개정해야 되겠다 말씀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박시동 경제평론가 이다혜 영화 전문기자였습니다. 두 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